우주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극한의 환경이 존재합니다. 그중 가장 추운 곳은 어디일까요? 절대 영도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점 일오 도. 이 온도는 모든 움직임이 멈추는 한계점입니다. 푸른빛과 보랏빛으로 빛나는 성운 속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. 이곳은 바로 보에머랑 성운. 모래시계 모양으로 펼쳐진 우주의 차가운 장소입니다. 그 온도는 무려 마이너스 이백칠십이 도. 절대 영도와 단 일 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남극의 겨울보다 액체 헬륨보다도 더 낮은 온도. 우주에서 가장 완벽한 냉장고라 불립니다. 천문학자들은 거대한 전파 망원경으로 이 신비로운 성운을 관측하고 있습니다. 그 안에서는 분자들이 거의 움직이지 않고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이 펼쳐집니다. 과연 무엇이 이토록 차갑게 만드는 걸까요?